이번 시간에는 경운기입니다. 키포인트는 밭갈경 되겠죠? 쟁기래입니다. 우물정이죠. 우물정처럼 쟁기를 이용해서 좌우 상하로 움직이는 것은 밭을 갈 때다 이런 얘기겠죠. 밭갈경입니다. 쟁기를 이용해서 우물정자 모양으로 밭을 가는다 이래서 밭갈경, 노력할 경도 됩니다. 그 다음 김멜 운자가 되겠습니다. 쟁기래, 말할 운. 쟁기가 말한다니까 뭔가 좀 말이 잘 안되고요. 말할 운이 돌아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돌운. 쟁기가 돈다는 것은 김을 맨다는 거죠. 김을 맬 때 앞으로 좌우로 움직이죠. 그래서 쟁기로 돌리는 것은 김을 매기 위해서다. 잡초를 없애거나 제거한다는 얘기겠죠. 다음 기계 기자입니다. 경운기. 이번 시간에는 말할 운입니다. 운운하다. 그죠? 말할 운. 두이 사사로울 이. 말을 하기 위해서는 사사로이 두 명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혼자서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사사로이 말을 할 때는 최소한 두 명이 있어야 말을 할 수가 있다. 말할 운. 운운하다죠. 두이 사사로울 사. 사사롭게 두 사람 이상은 되어야 말을 할 수가 있다. 대화를 나눌 수가 있다. 이런 얘기겠죠. 말할 운, 운운하다. 이리쿵 저리쿵 얘기를 한다는 얘기겠죠. 운운하다. 말할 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풍입니다. 태풍 태자네요. 바람풍이죠. 바람풍 우측에 누각대, 별태, 클태가 되어 있습니다. 바람 중에서 큰 것은 태풍이죠. 태풍태. 바람 중에서 누각도 흔들리게 하는 바람이 태풍이죠. 태풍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바람풍이죠. 무릎범입니다. 무릎범. 벌레충이죠. 무릇 바람이 불게 되면은 벌레는 바람이 불지 않는 내부 속으로 숨게 되겠죠. 피하, 바람을 피하게 되겠죠. 무릎범 안쪽에 와 있습니다. 벌레충이. 그래서 무릇 벌레는 바람이 불게 되면은 불, 바람이 불지 않는 곳으로 이동한다. 그래서 바람풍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질식하다, 질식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힐 질입니다. 막히다는 뜻이죠. 구멍혈입니다. 이를 지자입니다. 그림을 그려 놓았죠. 구멍으로 이동하게 되면 막히게 되겠죠. 막힐 지자입니다. 구멍혈 이를 지, 구멍에 이르게 되면 막힌다. 막힐 질입니다. 그 다음 쉴 식자입니다. 스스로 자자 마음심이죠. 스스로 마음을 통제할 수 있는 것. 다시 말해서 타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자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정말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쉴 식이 되겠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쉬고 있는 시간이다. 쉴식. 구멍혈, 구멍의 쪽으로 이르게 되면은 막히게 된다. 막힐 질, 질식하다 이렇게 되죠. 질식. 이번 시간에는 항공기입니다. 항공. 배항자죠. 배항. 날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날다항. 옥편을 찾아보면 배주자죠. 배주, 높을 항입니다. 배가 높게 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멀리서 보면. 그러니까 배보다는 아니, 아니죠. 항공기보다는 배가 먼저 만들어졌기 때문에 배주자가 나오고, 그 다음 이것을 이용해서 날다라는 것, 높다라는 뜻을 넣어서 항공항 됐겠죠. 날다항으로 만들었겠죠. 날다항, 배항. 그 다음 하늘공입니다. 하늘공, 빌공, 구멍혈이죠. 만들공입니다. 구멍을 만들었으니까 어떻습니까? 비어져 있는 상태죠. 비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하늘이죠. 그래서 하늘공, 빌공이 되겠습니다. 항공기, 배항, 선박항, 날다항. 배항이 먼저 만들어지고 이것을 항공기에, 그러니까 날다항을 만들려고 하니까 높을 항자를 넣었죠. 높을 항자입니다. 우측에 있는 글자가. 이번 시간에는 언행일치, 언행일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치, 이를치자죠. 이를치자입니다. 칠복이죠. 어떤 목표에 이르도록 매로 친다는 거죠. 독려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룰 수 있겠죠. 이룰 칩니다. 언행일치. 말과 행동이 하나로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겠죠. 하나일입니다. 하나일.
말씀언은 머리 두죠. 두입니다. 입구 머리에 두 번 생각하고 입으로 말씀드리면 실수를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겠죠. 말씀언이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말씀드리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말씀언입니다. 행은 행동할 행이죠. 단일행, 일치, 언행일치, 이룰치자는 일일지 플러스 칠복입니다. 어떤 목표에 이르도록 쳐서 독려한다는 뜻이겠죠. 여기서 친다는 것은 뭡니까? 구타, 뭐 이렇게 나쁜 뜻이 아니고 좋은 뜻에 격려한다든가 이런 의미겠죠. 칠복. 사랑의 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복. 이번 시간에 애정입니다. 사랑할 애자, 뜻정자죠. 사랑의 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톱조죠. 덮을 멱입니다. 마음심 뒤져올칩니다. 자, 마음을 덮었다는 거죠. 손으로. 하지만 뭔가 뒤져온다는 거죠. 마음이 뒤져오른다는 거죠. 누군가 사랑하게 되면 사랑하는 마음을 숨겨도 표가 난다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마음을 손으로 덮었지만 내심 마음속으로 떠오르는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다. 사랑의 자입니다. 그 다음 뜻정자입니다. 뜻정, 마음심 푸를 청이죠. 마음이 푸르다는 것은 우리가 하늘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다 푸른색이죠. 그래서 참으로 진실로, 참으로 정, 진실로 정, 뜻정, 마음이 푸르다는 것은 진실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푸른 꿈 하죠. 하늘을 보고 푸른 꿈, 뜻정, 참으로 정, 진실로 정, 애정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아입니다. 외로울 고, 아이아자죠. 외로울 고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 자자죠. 오이고자입니다. 오이는 뭡니까? 그 자랄 때 각기 다르게 하나씩 달리죠. 다른 열매는 뭉쳐서 자라지만 예를 들자면 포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열매가 달려있죠. 오이는 하나입니다. 오이와 같이 아들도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있으니까 외롭겠죠. 그래서 외로울 고자입니다. 그 다음 아이야자입니다. 아이야자는 절구구죠. 걷는 사람인입니다. 절구보다도 아랫부분에 걸으니까 다시 말하면 절구보다 키가 적다는 얘기죠. 키가 작은 사람은 아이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야자가 되겠습니다. 고아.
혼자 있는 애겠죠. 부모 없이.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들자 오이과. 오이는 열매가 하나씩 각기 자랍니다. 포도 같은 경우는 여러 개 알이 뭉쳐져 있죠. 하지만 오이는 하나씩 자라는데 아이도 혼자 있으니까 외롭다는 겁니다. 외로울 고. 그 다음 아이야자는 절구구 걷는 사람이 절구 키만큼 키보다 작게 걷는 사람은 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절구구 걷는 사람인 절구보다 작은, 키가 작은, 아주 작은 사람은 아이라는 거죠. 아이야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수, 수수, 주고받는 거죠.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수, 보편적으로 이제 이 받을 수를 먼저 쓸 것이냐, 줄 수를 먼저 쓸 것이냐, 요게 혼돈이 올 수가 있습니다. 혼돈이 오지 않는 방법은 주고받는 것은 손으로 주고받는 것이죠. 그래서 손수가 먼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수죠. 아랫부분에 수수입니다. 손수변이죠. 줄수자입니다. 손이 있으니까 준다고 보면 됩니다. 상대편에. 그래서 줄수. 그 다음 받을 수입니다. 손수변이 없죠. 없으니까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없으니까 받는다. 손이 있으니까 준다. 줄수, 받을 수. 수수할 때는 손을 이용해서, 발을 이용해서 받는 게 아니고, 아니고 손을 이용해서 받는 거니까 손수변이 먼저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손을 이용한다. 그래서 수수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설명하면은 받을 수입니다. 손톱 조조, 덮을멱 손입니다. 손으로 조심스럽게 덮고 공손하게 덮는다는 거죠. 손으로. 그러니까 두 손으로 덮는다. 아, 두 손으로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받을 수.